나단이 다윗에게 빼앗긴 양의 비유를 말할 때 다윗은 왕으로서 가난하고 핍박받고 지금 빼앗긴 자의 편에 서는 것이 책임 있는 인생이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자기가 왕으로서 지금 그것을 책임질 수 있다, 이렇게 여기며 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보면 오늘 우리도 가정을 책임져야 할 때가 있고 또 세우신 교회를 책임져야 할 때가 있고 오늘 우리가 함께하고 있는 공동체를 책임져야 할 때가 있습니다. 제가 어릴 적 아버지의 모습은 그렇게 멋진 아버지가 아니었습니다. 제가 어릴 적 아버지의 모습은 그렇게 또 훌륭한 아버지의 모습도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남들처럼 오늘 우리를 여행을 데리고 다니는 아버지도 아니었고 남들처럼 좀 좋은 것을 먹여주는 그런 아버지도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나이대에 아직까지 잊혀지지 않는 한 가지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어느 날 동네에서 친구와 다투다가 친구 형에게 붙들려 호되게 혼나고 있었고 또 더 나가서 그 집 엄마한테까지도 끌려가서 호되게 막 혼나고 있을 때 어디서 그 소식을 들었는지 아버지가 달려와서 그 앞을 가로막고 저를 지켜주고 보호해 주는 것. 저는 가끔 생각해 봅니다. 나는 지금 나의 자녀들에게 어떤 아버지인가? 내가 얼마를 잘 사주고 또 잘 입혔는가를 떠나서 내 자녀 가까이서 나는 지금 내 자녀를 지키고 있는가? 보호해주는 그런 아버지인가? 다윗은 왕으로서 가난하고 핍박받고 빼앗긴 자들 편에 서는 것이 마치 책임지는 인생이다, 이렇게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왕으로서 그것을 책임지려고 애쓰고 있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오늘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그것은 책임지는 삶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날 부모들이 자녀를 책임진다는 것에 대해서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자녀를 위해서 대신 좋은 학원을 보내주고 바쁘다는 핑계로 자녀를 위해서 대신 좋은 선물을 해주면 마치 자신이 좋은 부모인 것처럼 또 그 자녀들을 책임지는 그런 부모인 것처럼 오해합니다. 또한 오늘날 성도들이 교회를 책임지고 오늘날 교회가 사회를 책임진다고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이 과연 그렇게 교회가 수고하고 헌신한 만큼 책임진다고 생각하며 오늘 우리를 바라보고 있을까? 오늘날 세상은 우리가 교회에 다니니까, 오늘날 세상은 저와 같은 사람이 목회자이기 때문에, 또 오늘날 이 세상은 우리가 이곳에서 거듭남의 증표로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또 오늘날 이 세상은 오늘 이 교회 같은 이 땅의 교회가 가장 어렵고 소외받은 사람들을 위하여 헌신하고 수고하고 봉사하는 그것 때문에 교회가 세상을 책임진다, 이렇게 여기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는 어떻게 책임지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자, 오늘 본문을 보면 다윗은 무려 일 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지나도록 무엇인가를 책임지는 것처럼 살았습니다. 아버지로서 남편으로서 지금 수치스러울 수 있는 부분들을 모두 숨기고 감추었습니다. 다윗은 우리아의 장례가 마쳐지자마자 밧세바를 아내로 삼아 그녀가 부끄러워하지 않도록 책임졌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훌륭한 모습입니까? 뿐만 아니라 다윗은 사생아가 될 수 있었던 이 밧세바의 아이를 한 나라의 왕자로 출산하게 함으로 이후에 그, 그 자녀의 삶이 부끄럽지 않도록 미리 지금 배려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사람들 앞에서 지금 선한 왕으로서 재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은 나단의 선지자의 비유를 들을 때 그 가난한 자의 것을 빼앗은 그 불의한 부자에 대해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이렇게 살아가면서 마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한 삶을 살았다고, 마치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책임지는 인생을 살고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할 때가 적지 않습니다. 무엇인가 생활 속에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부정한 일들, 억울한 일들을 보았을 때 견디지 못하고 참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과연 그렇다고 한다면 그것이 오늘 우리로 하여금 책임지는 인생을 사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연 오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책임지는 인생을 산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 그것은 먼저 자신의 잘못을 직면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가장 심각한 문제가 무엇이었는가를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자신의 죄를 직면하지 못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는 것을 오늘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악하다고 하셨을 때에 단지 우리아의 그, 어, 장수를 지금 전장에 나가 죽이게 했기 때문에 악하다고 한 것이 아니라, 단지 자신의 정욕을 채우기 위해서 여, 여인을 빼앗은 것을 지금 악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것을 근본적으로 악하다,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것이 다윗의 이그러진 형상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의 모습이고 우리가 하나님과 샬롬하지 못하는 그런 이유입니다. 구약에서 제사장들은 백성을 책임지는 사람입니다. 그가 연약하고 힘이 없고 부족하더라도 이스라엘의 제사장은 백성을 책임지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교회의 목회자는 교회와 성도를 책임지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제사장이 그 책임을 어떻게 질 수 있는가? 예를 들어 일반인들이 죄를 범했을 때 그는 적어도 그냥 양과 염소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면 됐어요. 그러나 똑같은 개체이고 똑같은 한 사람이지만 제사장이 범죄했을 때는 수송아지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 된다고 규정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온 회중이 죄를 범했을 때 번제물로, 속죄물로 드리는 제물 크기와 동일하다는 거예요. 레위기 사 장 삼 절의 말씀을 보면 만일 기름 부음 받은 제사장이 범죄하여 백성의 허물이 되었으면 그가 범죄한 죄로 말미암아 흠 없는 수송아지로 속죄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릴지니. 레위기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을 요약해보면 만일 이스라엘 온 회중에, 이스라엘에 있는 온 그 공동체가, 그 백성 모두가 그 범한 죄를 깨달으면, 그 민족의 죄를 깨닫고 그 집단의 죄를 깨달았게 되면은 그 회중은 수송아지를 속죄 제물로 드릴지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또한 제사장이 되기 위해서 혈통이 중요합니다. 누구의 씨고 누구의 자손인가가 중요하고, 그가 그런 자손이었다 하더라도 삼십 세가 되기까지 훈련하고 준비되지 않는다고 한다면 제사장으로서의 그 직임을 감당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자신의 죄를 직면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신의 죄를 먼저 살피고 또 제사장이어도 자신의 부끄러움을 직면하여 먼저 자신의 죄를 위한 속건제를 드리고 먼저 자신의 죄를 위한 속죄제를 드리지 않는다면 어떤 경우도 그가 아론의 혈통이고 레위인이고 그가 준비된 훈련을 받은 자여도 하나님 앞에 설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 안타까운 것은 이처럼 자신의 죄를 직면하지 못하면서도 그 기능이 남달리 감당될 때 오늘 우리는 책임지는 삶을 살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우리는 자녀와 함께하는 시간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단지 오늘 우리가 대신해서 좋은 학원을 보내고 좋은 선물로 오늘 우리가 그 아이들에게 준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는 부모로서 그것을 책임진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회개하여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더 열심히 오늘 우리가 수고하고 오늘 우리가 헌신한다고 한다면은 그것을 오늘 우리는 책임지는 성도의 모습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부족함을 대신하기 위하여 좋은 학원을 보내고, 나의 부족함을 대신하기 위하여 좋은 것을 선물하고, 나의 부정함을 대신하기 위하여 오늘 우리가 남다른 수고와 헌신한다고 해서 그것은 거룩한 삶도 책임지는 삶도 아닙니다. 우리가 아무리 책임지는 삶을 사는 것처럼 수고해도 이것을 잊어버리는 순간 오늘 우리는 무책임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이러한 다윗을 왜 하나님께서 사랑하셨는지, 왜 이렇게 무책임한 이 다윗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겨셨는지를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찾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이 다윗을 거룩하다고 하셨을까요? 왜 하나님이 이 다윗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을까요? 왜 하나님이 죄가 많은, 부족함이 많은 오늘 우리를 거룩하다고 말씀하고 계실까요? 헬라어로 카도시라고 하는 단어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거룩하다, 구별되다, 분리되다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파생된 단어 하나가 할렘이라는 뜻입니다. 이 할렘이라는 뜻은 어떤 것인가 하면은 바쳐지다라는 뜻이 있어요. 바쳐지다. 즉 거룩하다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오늘 우리가 무엇으로부터 분리되고 무엇으로부터 구별된 것도 거룩한 것이지만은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하나님께 바쳐진 것이 바로 거룩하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인간적으로 내가 이 자리에 서 있을 때 여러분, 여러분보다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구별된 게 있겠습니까? 더 나은 것이 있을 것 같습니까? 그럼에도 왜 불구하고 거룩한 주의 종이다 이렇게 오늘 우리는 여기고 존중하고 오늘 우리가 살아갑니까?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드려졌고 바쳐졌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세상 사람들보다 똑똑하고 헌신하고 수고하고 깨끗하기 때문에 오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거룩한 무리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그들보다 더 나은 삶을 살기 때문에, 깨끗한 삶을 살기 때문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적어도 분명한 것 한 가지는 오늘 우리가 주를 위해서 오늘 우리의 삶을 드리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실수가 많습니다. 오늘 다윗과 같이 넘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질 때 오늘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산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바쳐졌으니까 오늘 우리 모두가 다 거룩한 사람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제사를 드릴 때 단지 제물을 드렸다고 해서 거룩하다고 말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사야 일 장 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너희가 지금 내게 나와 드리는 그 많은 제물을 내게 드렸지만은 너희가 드린 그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느냐? 나는 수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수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드린 그 제물 때문에 내가 배불렀지만은 내가 그 피로 인해서 전혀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무리 오늘 우리가 수고해도, 아무리가, 아무리 오늘 우리가 무엇인가를 노력해도 결국 흠없이 드리지 않으면 하나님이 받으시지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도 오늘 우리가 거룩해지지도 않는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제물을 드릴 때 흠없이 드리라. 그것이 양이 됐든 염소가 됐든 비둘기가 됐든 소가 됐든 중요한 것은 흠없이 드리라. 이 말이 마흔세 번이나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여기서 흠없이 드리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여러분, 단지 양에 스크래치가 나지 않고 상처가 입지 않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상태가 좋은 어떤 그런 질 좋은 그런 것들이 흠 없는 것인가? 바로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흠 없다라고 하는 것은 샬롬과 함께 오늘 우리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대학 다닐 때 씨씨씨에 이렇게 동아리에 가입해 있었어요. 그 씨씨씨 맨들이 항상 인사를 할 때 손가락 하나를 딱 펴니다. 그리고 뭐 합니까? 샬롬 이렇게 인사합니다. 만나면은 샬롬 이렇게 인사해요. 평안하십니까? 이렇게 인사 나누는 거예요. 여러분, 히브리인들에게 있어서 샬롬은 어떤 의미인가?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렸을 때 어르신들을 만나면 그런 표현을 쓰잖아요. 아유, 어르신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별거 없으셨습니까? 여러분, 이 말은 어떤 의미냐면은 이 유대인 사회의 공동체, 아부 아비집이라고 하는 자기의 아버지의 집을 가장 작은 공동체로 보고 있습니다. 이 아부 아비집에 온전하냐는, 밤새 뭐 이리의 습격이나 이리의 어떤 그런 짐승의 습격 때문에 양이 뭐 어, 잃어버렸거나 집안에 문제가 있었거나 어려움이 있어서 그 지켜야 할 온전한 형상이 혹시 파괴된 것이 없습니까? 이것을 샬롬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구속사적인 관점에서 이 샬롬을 오늘 우리가 들여다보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지으실 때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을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빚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각자 다른 모습을 갖고 있지만 오늘 우리 안에는 어떤 성품이 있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을 오늘 우리는 담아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구원받는다는 것, 그것은 그냥 오늘 우리가 오늘 이 땅에서의 생명이 그냥 연장돼서 영원한 생명을 살아가는 것을 단순히 구원받는 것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 바로 구원받는 것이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이 히브리인들에게 있어서 잃어버린 형상을 회복하는 것, 이것이 샬롬이고 온전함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아무리 노력한다고 해도 오늘 우리가 죄와 허물을 대신해서 그 무엇을 대신하여 열심을 갖는다 하더라도 지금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직면하지 않으면 여러분 결코 오늘 우리 삶은 샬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오늘 우리가 평안한 것 같고, 아무리 오늘 우리가 안정된 것 같고, 아무리 오늘 우리가 무엇인가를 감춘 것 같을지라도 오늘 우리는 결코 하나님 앞에 온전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샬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샬롬하지 않는 인생이 어떻게 이 세상을 대행할 수 있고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대행하는 책임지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나단 선지를 통해서 지금 다윗으로 하여금 자신의 문제를 먼저 직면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껏 다윗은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아내를 책임지는 것처럼 살았습니다. 그 자녀를 책임지는 것처럼 살았고 지금 재판을 통해서 온 백성들을 책임지는 그런 인생처럼 살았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궁극적으로 책임지는 인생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책임지는 인생이란 무엇입니까? 다윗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말씀을 깨닫게 된 이후에 그는 하나님을 직면하고 자신의 죄를 직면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아담, 그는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을 직면하지 못하고 여전히 변명하고 있습니다. 가인, 그는 아벨을 죽였을 때도 하나님을 직면하지 못하고 오히려 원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그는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곁을 떠났지만 주님이 그를 찾아왔을 때에 부끄러웠지만은 주님을 직면했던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다윗은 이전까지의 삶을 들여다보면 자신의 노력으로 수고로 자신이 지금까지 지었던 그 범죄를 덮어버리려고 했습니다. 숨기려 했습니다. 감추려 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로서 남편으로서 한 나라의 국왕으로서 책임지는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누구보다도 열심히 지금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단이 그 사람이 당신이고 바로 그 죄인이 당신이라고 했을 때 비로소 자신의 죄를 직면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회개가 바로 바른 관계를 회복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 이그러진 모습이 있습니까? 변질된 모습이 있습니까? 샬롬되지 못한 모습이 있습니까? 온전하지 못한 모습이 있습니까? 이것을 온전하게 하는 것, 샬롬하게 하는 것, 그래 더 나아가 오늘 우리의 삶을 책임질 수 있는 삶으로 나가게 하는 것, 그것은 회개라는 것입니다. 회개는 단순히 마음이 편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마음이 불편하니까 먼저 용서를 구하고, 내가 마음이 불편하니까 먼저 누군가의 잘못을 구하는 것이 회개가 아닙니다. 회개는 단순히 용서받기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닙니다. 회개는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오해하는 것이 있습니다. 회개했는데 사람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했는데 사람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인격적 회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나의 잘못과 실수를 직면하지 않은 채 그냥 또 다른 열심으로 그것을 숨기려고 하는 겁니다. 나의 죄를 직면하지 못한 채 또 다른 열심을 가지고 무엇인가를 하면 오늘 우리는 그것을 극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 십삼 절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노라. 다윗은 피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그리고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자기의 마음이 편해지기 위해서 또 다른 열심을 내고 또 다른 헌신하는 것을 이제 멈추고 하나님의 마음을 만져드리며 자신의 죄를 회개했습니다. 그때 오늘 본문의 마지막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비로소 여디디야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라고 하는 솔로몬을 지금 다윗에게 허락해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제사장이 되고 나라와 민족이 된다고 하는 것, 그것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책임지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 입장에서 오늘 우리가 또 다른 어떤 능력과 또 다른 실력과 또 다른 어떠한 열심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그 땅을 책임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책임 있는 행동, 먼저 자신의 죄를 직면하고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면 그 어떤 경우도 이 시대를 바꿀 수 없고 이 시대를 변화시킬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지금 다윗을 통해서 그 죄를 직면하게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불완전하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또 오늘 우리가 다시 범죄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책임지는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우리가 드리는 제사 중에 번제나 속죄제는 신분에 따라서, 믿음에 따라서 제물이 달라졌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사장은 한 사람의 객체임에도 불구하고 온 회중의 책임을 짊어질 수밖에 없는 신분을 가지고 있었고 위치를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속건제의 경우는 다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반복해서 죄를 지을 수 있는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때마다 소를 잡을 수 없기 때문에 신분이 높든지 아니면 믿음이 좋든지 상관없이 소는 드리지 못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나 누구나 그 책임을 감당할 수 있도록, 변명할 수 없도록 비둘기와 고른 가루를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셨습니다. 믿음이 좋고 신분이 좋든지, 믿음이 없고 신분이 나쁘든지, 내가 의도했든지 의도하지 아니하며 죄를 지었든지 그 책임을 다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설픈 다른 것으로 오늘 우리의 책임을 전가하고 오늘 우리의 책임을 다한 것처럼 살지 마십시오. 자녀에게 실수했습니까? 여러분, 배우자에게 잘못했습니까? 오늘 우리는 다윗처럼 아내를 위해, 또 자녀를 위해, 백성을 위해 책임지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나의 죄를 먼저 직면하지 않고서는 그 어떤 것으로도, 그 어떤 방법으로도 책임지는 인생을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제사장이 그 직무를 감당하기 위하여 먼저 자신의 죄를 살피며 속건제와 속죄제를 드리고 나서야 비로소 제사장이 백성들을 위한 제사를 드릴 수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만민 제사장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이 땅을 하나님을 대행하는 대행자로 세우셨다 할 때에라도 여러분, 먼저 오늘 우리의 죄를 직면하지 않고서는, 오늘 우리의 죄를 회개하지 않고서는 그 어떤 경우도 이 땅을 책임질 수 없는, 책임을 감당할 수 없는 존재임을 깨닫고, 여러분 이 시간 먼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오늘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오늘 우리가 간구해서 오늘 우리도 주님 앞에 여디디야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하는 그런 기쁨의 소식을 들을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